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김병기 기자입니다. 오늘 전할 환경 새 소식, 환경 새뜸은 갈수록 거세지고 있는 일본 핵 오염수에 대한 반대 목소리입니다. 세계 해양의 날을 하루 앞둔 지난 7일 서울 종로구 일본대사관 앞에 아주 특별한 정수기 배달원 2명이 등장했습니다. 핵 오염수 정수기를 일본대사관에 전달하려는 퍼포먼스였는데요. 경찰 저지로 무산됐습니다. 배달원 2명 중에 1명인 황인철 녹색연합 기후에너지 팀장을 전화로 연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 팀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예, 예, 그래요. 지난 7일에 핵 오염수 배달을 일본 대사관으로 이제 하려고 했는데 그런 퍼포먼스를 했잖아요. 어쨌든 경찰 저지로 실패를 하긴 했는데 어떤 취지로 그런 것들을 기획했는 건지요?
네네. 예, 저희가 이제 핵 오염수를 생수통 모양으로 만들어서 이제 오염수 정수기 뭐 이런 모형을 이제 전달하려고 한 건데, 이거를 한 이제 뭐 퍼포먼스, 이제 행동의 의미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일본이 계속 오염수가 안전하고 깨끗하다고 얘기하고 있고, 또 일부 전문가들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과연 사실일 수 없다.
예, 예.
이게 어떻게 누구도 마실 수 없고 안전할 수 없는 이런 걸 가지고 계속 이런 안전하다는 주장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일본 정부의 이런 잘못된 선전, 거짓을 좀 폭로하고자 하기 위한 행동이었고, 동시에 이게
예, 예. 당신들도 한번 당신들이 직접 먹어봐라 뭐 이런 거네요.
그렇죠. 그렇게 깨끗하다라고 하면 직접 먹어봐라라는 하나의 취지인데, 이제 그런 얘기가 실제로 2020년에 이제 당시 스가 일본 총리가 후쿠시마 1원전을 방문했을 때 이게 마셔도 되냐라고 물었고, 거기에 대해서 도쿄전력 관계자가 희석하면 마실 수 있다 이렇게 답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하.
실제로 마시지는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런데 이런 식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쨌든 이게 마셔도 될 만큼 안전하다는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얘기인지 이런 것들 좀 폭로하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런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우선 일본 정부는 올 여름에 이제 방류를 시작한다고 이제 밝혔잖아요. 그래서 방류에 필요한 해수를 다 이렇게 들여왔다고 이렇게 얘기가 있던 그런 보도가 있던데요.
예, 예. 예. 네.
임박하다고 봐야겠죠. 언제쯤 방류 시도할 것 같습니까?
얼마 전 기사에 이제 방출용 해저 터널을 사실상 완공했다라는 이제 기사가 있었고, 일본 정부는 계속 여름쯤에 방류를 하겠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많은 국제사회가 우려를 하고 있고 태평양 주변국들이 정부가 입장을 표명하기도 하고 또는 시민사회가 많은 반대 목소리를 내기도 하는데 어쨌든 일본 정부는 현재까지는 아직 계획상으로는 여름 정도에는 방류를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어쨌든 이 방류 관련해서 일본 정부는 지금 30년간 방류할 거라고 이제 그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다라는 또 반론도 만만치 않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일본 정부는 30년 동안 조금씩 이제 희석해서 버리겠다라고 하는 건데, 사실 이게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언제 어떻게 수습될지는 사실 아무도 장담할 수 없고 일본도 정확한 계획을 내놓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이런 오염수가 장기간 발생할 가능성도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하면 오염수,
계속해서 방류하면서도 계속 발생한다는 거죠. 그죠?
그렇죠. 당연히 이제 계속 발생할 것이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사실 30년으로 끝날지, 설사 이렇게 일본 계획대로 한다 해도 이 30년 이상의 장기간으로 오염수를 방류하는 상황이 벌어질지 그런 것들은 사실 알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번 이 퍼포먼스를 통해서 알리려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일본 정부가 그간 해왔던 이런 거짓말이라고, 아까 이제 그 말씀을 하셨는데요. 대표적인 것을 좀 꼽으라면 무엇을 들 수 있는지요?
크게 한번 두 가지 정도를 얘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본 정부나 도쿄전력이 오염수가 이제 안전하다, 안전한 이유는 알프스라는 정화장치를 거쳐서 이런 것들이 다 정화가 잘 된다, 기준치 이하로 낮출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일본 언론을 통해서 몇 년 전에 이제 밝혀진 것들이 이제 원전 탱크에 보관 중인 오염수의 약 70%의 세슘, 스트론튬, 요오드 등 인체에 치명적인 방사성 물질이 법적 기준치 이상으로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이 이제 밝혀진 바가 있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알프스라는 이 다핵종 제거 설비 자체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 이제 확인됐던 것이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어제 발표한 기자회견문에도 나와 있더라고요. 이 알프스 정화는 이미 실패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데.
이게 실제로 정화 과정을 거치면 이게 다 삼중수소 외에는 다 정화가 된다라고 얘기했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일본 정부는 그렇게 얘기해요.
예. 네, 예.
이걸 두 번, 세 번 또 여러 차례 해서 다 제거한다.
그러니까요.
근데 그것이 제대로 작동하리라는 보장을 어떻게 할 것이며 몇 번을 거치면 그러면 완전히 제거되는지 그런 정확한 정보를 일본은 얘기하고 있지 못한 상황인 거죠.
네. 아, 그럼 몇 번을 해서 몇 번을 걸러야지만이 이게 완전히 정화가 된다라는 이런 데이터조차 지금 국제사회에다 내놓지 않고 있는 건가요?
그런 정확한 근거를 제시하고 있지 못한 거죠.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두 번째 또 거짓말, 약속을 파기했던 사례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일본 정부가 일본의 그 어민들하고 약속한 적이 있습니다. 2015년도에 도쿄 전력이 이제 사장 명의로
아, 예, 예. 예.
어민들이 이해하지 않으면 어떠한 처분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해양 방류 같은 것들이 하지 않겠다라고 문서로 합의를 한 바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것을 이제 완전히 무시한 것이죠.
예, 예.
그래서 일본 내에서도 어민들, 특히 후쿠시마 어민들에 있어서 어민들은 매우 크게 이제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것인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일본 자국민들과의 약속을 저버린 사례도 일본 내에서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고, 전 세계에서도 불신의 하나의 요소로 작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음, 아, 아, 예. 음. 국내적으로도 국제적으로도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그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를 이제 꼭 꼽아주신 건데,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이번에 얼마 전에 정부 시찰단이 오염수 검증으로 해서 갔다 왔고, 그리고 이제 기자회견을 통해서 과학기술적 검토 과정에서 의미 있는 진전이 있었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했어요.
예, 예. 예, 예. 예.
이런 시찰단의 활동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사실 이게 시찰단을 가기 전부터 많은 비판이 있었고, 이게 단순히 문학 수준이다라는 얘기를 이제 비판을 많이 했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일본 정부는 이 시찰단이 온다고 해도 뭔가 조사를 하거나 검증하는 게 아니다라고 계속 얘기를 해온 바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한 이틀 정도 돌아봤다고 하는데 다녀와서 기자회견을 했죠.
예, 예. 예, 예. 예. 예.
기자회견, 기자님도 보셨을 것 같은데 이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뭔가를 과학적으로 확인했다, 뭔가 안전성을 검토했다 이런 내용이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대부분이 거기 가서 우리는 무엇을 보고 왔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자세한 검증의 내용은 추후 추가 자료를 검토해서 확인할 예정이다, 이렇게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 맞아요. 그거에 대한 일정도 제시하지도 않고.
사실상 정부 시찰단이 뭘 검증했는지 전혀 확인할 수가 없는 거고요. 그리고 일본이 어떤 투명하지 못한 어떤 검증이나 데이터의 문제점을 얘기했지만 한국 정부 시찰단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참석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단장만 인터뷰에 나서는 것이고 누가 갔는지 세부적으로 어떤 자료를 받아서 검토하고 있는지가 공개되고 있지 않은 상황.
예, 예. 예, 예.
이거는 IAEA 보고서가 나올 때를 맞춰서 뭔가 눈치를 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가서 뭔가 제대로 된 것들을 조사를 못했기 때문인 것인지 아무튼 알맹이 있는 내용은 전혀 없다. 그리고 한국 정부 시찰단이 무엇을 했는지 도무지 알 수 없다. 이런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정의하면 딱 한마디로 평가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이번 한국 정부 시찰단의 활동은 땡땡땡이다.
견악 수준이라는 것을 아직까지 불식시키기 어렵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견학. 시설 견학 정도.
네, 그렇죠.
예.
네.
지난 5일에 일본 마이니치 신문이라든지 일본 언론에서 이제 보도된 게 있잖아요. 후쿠시마 원전 항만에서 잡은 우럭에서 이제 기준치 180배 방사성 세슘이 이제 검출됐다는 보도였는데요.
예.
이 정도의 세슘을 섭취할 경우, 세슘은 대체 어떤 물질이고 이 정도 섭취할 경우 인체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우리 오마이티비 시청자들은 약간 좀 감을 잘 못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설명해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예, 세슘과 같은 물질이 이제 방사성 물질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원전을 가동하는, 핵발전소를 가동하는 과정에서 또 그리고 후쿠시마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사고로 인해서 대량 방출된 그 과정, 방출되는 과정이 있었죠.
예, 예. 네.
그래서 이런 방사성 물질이 이제 인근 토양이나 바다를 광범위하게 이미 오염시키고 있는 상황이고, 그것이 바로 이제 어류에까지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이제 확인된 것인데, 이런 물질이 인체에 들어가면 이런 방사능의 이제 피폭량이라고 하죠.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이제 노출되는 양과 암 발생은 정비례하는 것으로 의학계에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암뿐만 아니라 각종 이제 질병을 유발하는데 이제 암이 가장 대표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고, 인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 건강에 심각한 위해 요소로 작용한다는 것이 이제 의학계에 이미 널리 알려진 내용이고요.
예, 예. 예. 음, 음.
이게 기준치 이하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미 지금 우럭에 관련된 거는 기준치를 훨씬 넘어선 것이고요.
예, 예. 예, 예.
그럼 기준치 이하면 그럼 안전하냐? 사실 그렇지 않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기준치 이하일 때 암에 걸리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기준치 이하이면 관련성을 정확히 아직 과학계에서 조사되지 못했다 수준인 것이지 그냥 무조건 기준치 이하라고 안전하다라는 것도 아니고
어, 아, 그렇군요. 아, 그럼에도 이제 국민의힘, 우리나라 그 정치권은 또 그거 가지고 또 공방을 벌이고 있던데요. 그 국민의힘이 이 문제를 거론하면서 그 위험성을 경고한 뭐 야당을 향해서 그 이 괴담 유포 중단하라고 이제 막 주장을 하고 있던데, 이런 그 정부의 태도, 시찰자 문제도 있지만 국민의 그 힘, 여당의 그 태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참 정치라는 게 국민의 안전한 삶을 지키는 게 가장 우선이지 않습니까?
그 국가의 존재 이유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환경 문제에 있어서는 이제 국제사회에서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예, 예.
사전 예방의 원칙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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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위험하지 않고 안전하다라는 것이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이상 사실 이것은 사전 예방의 원칙에 따라서 이런 것들 조치를 안전하다는 것이 담보되기 전에는 이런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게끔 하는 것들이 사실 기본 원칙인 거예요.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그런데 지금 후쿠시마 해양수 방류가 오히려 안전하지 않다라는 우려의 목소리, 또 그러한 전문가들의 목소리가 굉장히 많죠.
예, 예.
사실 이게 안전하다라는 것이 100% 검증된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다라고 하면 사실 정치권이나 국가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끔 일본 정부에 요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네. 예. 네.
사실 최근에 태평양 도서국에서
음. 예, 예.
일본 장관 앞에서 대놓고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안전하다고 하면 일본 내에서 보관을 해라. 왜 바다에 버리냐.
그렇죠. 이게 상당히 타당한 주장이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죠?
그리고 이게 국민의힘의 내부 유력 정치인들에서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네.
홍준표 대구시장이 한 얘기가 깨끗하면 왜 밖에 내보내냐, 깨끗하지 않으니까 버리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한 바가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또 이렇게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예, 예.
일본 정부가 오염수가 안전하다고 매번 말하는데 그러면 일본 측이 직접 국내 방류하거나 농업용수, 공업용수로 왜 안 쓰는지 굉장히 의문스럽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아주 타당한 주장이죠.
네네.
어?
그렇다라고 하면 사실 국민의힘이든 누구든 어떤 정당이든 뭐 어떤 정치인이든 그 괴담이라고 할 것이 아니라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것을 해야 될지를 적극적으로 고민하는 게 맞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왜 국민을 상대로, 시민들을 상대로 당신들 괴담을 유포하고 있다라는 협박을 하는지 정말 이해할 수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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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오히려 국민의힘이 국민을 겁박하고 있고 협박하고 있다라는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사실 민주당을 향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지만 국민의 지금 여론조사를 해보면 대다수가 지금 이 일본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우려하고 있고 걱정하고 있고 잘못됐다라고 여론조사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럼 이런 국민들을 향해서 결국에는 괴담 유포하고 있다고 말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고 얘기할 수 것입니다.
예. 음.
예.
음. 윤석열정부 또한 마찬가지 아닌가요?
윤석열정부도 사실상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적극적으로 일본에 대해서 하지 말라랄지 또는 정부가 나서서 검증을 하겠다랄지 이런 거 얘기 안 하고 있고 아무 말을 사실상 안 하고 있고 사실상 이거는 묵인하고 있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음. 음.
국민의 안전을 지켜야 되는 책임을 방기하고 있다.
음. 음.
무책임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라고 비판할 수 있겠습니다.
아. 왜 이런 걸까요? <laughs> 우문인가요, 이게?
일본 윤석열정부가 지금 일본 정부와의 관계 개선 이거에 엄청 공을 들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과거에 피해를 입었던 우리 많은 국민들의 이런 대법원에서의 판결조차도 무시한 채 엉뚱한 방식으로 지금 국민들이 납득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굴욕 외교라고 불리는 이런 것들을 하고 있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예.
사실 이게 한미일 여러 안보 동맹이나 외교 관계를 복원하기 위한 무리한 그런 무리수를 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외교 정책이 과연 올바르냐라고 했을 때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예, 예, 예. 음.
여기에 더해서 이런 일본 방류수에서도 침묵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좀 굴욕 외교의 연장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다른 하나는 사실 일본 정부가 왜 이렇게 오염수를 바다에 버릴까라고 하면 지금 일본은 그동안 멈췄던 핵발전소 가동을 다시 시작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아, 예, 예. 예, 예. 예. 음. 아, 아.
그리고 여러 핵 재처리 시설, 사실 굉장히 많은 이런 방사성 물질을 바다에 방류할 수밖에 없는 핵 재처리 시설을 또 가동할 계획이 있기도 합니다.
예, 예. 예. 아,
사실 바다에 이런 방사성 물질을 버린 것은 사실 인류의 오랜 관행적으로 해온 잘못된 역사, 잘못된 관행이기도 하고 사실 한국을 비롯한 많은 핵발전소를 가동하는 나라들이 저지른 관행이기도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다라고 하면 이 핵발전소 원전 강국이라고 하는 이 정책을 추진하는 윤석열정부 입장에 있어서 이런 방사성 물질의 해양 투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것은 곧 핵발전소의 문제를 인정하는 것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에 침묵하는 것이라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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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까 좀 전에 이제 그 일본 정부의 이중적인 태도의 그 태도를 이제 그 지적을 하셨어요.
네.
그 핵오염수가 안전하다고 주장하면서 국제적인 반대를 무릅쓰고 이제 그 해양 투기를 이제 그 감행하는 이런 모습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셨는데, 기자회견 때, 그 7일 날 기자회견 때 뭐 다른 대안도 있다고 이제 주장을 좀 하셨잖아요. 어떤 대안들이 좀 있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 이게 녹색연합만 주장하는 건 아니고요. 많은 전문가 또 일본의 시민사회조차도 이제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예, 예. 예, 예.
하나는 육상 대형 탱크에서 장기 저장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성급하게 바다로 버릴 일이 아니고 오염수 저장 탱크의 총량을 늘려서 이것을 보존하는 방법이 있는 거고요.
예, 예. 예, 예. 그럼 그거 담으려면은 규모는 얼마나 되나요?
이거 현재 오염수 저장 탱크 총량이 서울의 석촌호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석촌호수의 4분의 1 정도예요.
아, 그럼 뭐 의지만 가지면은 뭐 충분히 그 만들 수 있는 거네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네네. 탱크 총량을 늘리고 실제로 이제 석유 비축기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이제 큰 용량의 어떤 이런 탱크들을 보유하고 있고 또 이런 활용하는 사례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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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 이런 대용량의 어떤 그 탱크들을 가지고 그 안에 보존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방법은 이게 고체화하는 일종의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시멘트와 같은 것들을 주입을 해서 이제 고체화를 하는 거죠.
아, 예, 예. 예. 아, 아,
고체화를 통해서 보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예.
문제는 이런 것들을 일본 정부도 초기에 다 검토를 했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요? 예, 예.
이런 대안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양 방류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여러 선택지 중에 해양 방류가 비용이 가장 낮게 드는 것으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예, 예. 아, 아,
그러니까 돈을 아끼자고
예, 예.
이런 바다를, 태평양을 오염시킨다라는 것이 과연 올바른 행동인가, 도덕적으로도 그리고 국제 규범상으로도 용납되기 어려운 행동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방류가 임박했던 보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또 방류할 수도 있는 거고, 그 과정에서 나름대로 그 압박들을 우리 국내에서도 전개할 것 같긴 한데요. 녹색연합은 이 문제에 대해서 앞으로 어떤 활동 계획 갖고 계신지요?
예, 이게 한두 단체의 힘만으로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녹색연합을 비롯한 광범위한 시민사회 단체가 지금 연대기구를 꾸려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렇겠죠. 예, 예. 예.
당장 오늘만 해도 이제 오늘이 세계 해양의 날입니다.
아, 예, 예.
그래서 해양의 날을 맞아 전 세계 여러 엔지오들과 단체와 개인들이 공동으로 성명을 발표하는 기자회견이 이제 예정되어 있고요.
예, 예. 예. 예, 예.
다음 주 이제 월요일에는 2차 국민행동이 예정되어 있고 24일에 또 3차 국민행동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엔 특히 우리나라에 있는 어민들이 많은 걱정을 하고 있고 반대의 목소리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이분들이 처음으로 서울로 약 한 4천 명 이상이 오셔서 시민들과 함께 서울에 있는 또 많은 시민사회 환경단체들과 함께 대규모 집회를 열 예정입니다.
아유, 예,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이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시민들을 향한 결국 핵테러다, 핵공격이다, 저희는 이렇게 표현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각 세계 시민들이 함께 어떻게 행동할지, 또 전 세계 언론을 통해서 어떻게 이 목소리를 알릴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예. 예.
그러한 활동들을 또 계속 기획하고 해나갈 예정입니다.
아, 그래요. 아이고, 오늘 말씀 너무 고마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게 되기를 희망하겠습니다. 고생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네. 오마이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 황 팀장과의 인터뷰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사실 저도 황 팀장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일본 정부뿐만 아니고 윤석열정부의 그 안이한 대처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오마이티비는 앞으로도 온 국민의 그 관심이 쏠린 이 문제를 계속 취재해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직도 오마이티비 구독 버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부탁드립니다. 또 오마이뉴스, 오마이티비를 후원할 여력이 되신다면 아래 자막에 나와 있습니다. 010-3270-3828입니다. 010-3270-3828로 전화 부탁드립니다. 저도 인사드리겠습니다. 환경 새 소식, 환경 새뜸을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